스타팅 라인업입니다. 김정수, 황정희, 임진수, 한희석, 서영동 선수가 나서게 되겠고요. 곽준성, 양동길, 윤석훈, 서정훈, 김상열로 출발을 하게 되겠습니다. 김영무 감독이 이끌고 있습니다.
봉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예. 자, 오늘 양팀의 일 쿼터 경기 출발했습니다.
네.
시작과 동시에 득점을 했군요. 김상열 선수였습니다.
어, 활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예.
찬스죠.
한희석, 자유투라인.
짧아요.
예. 하지만 리바운드가 됐습니다. 김정수. 김정수의 슈팅, 클린 샷 득점.
어우, 김정수 선수.
황정희 득점 찬스 살려냅니다.
어우, 황정희 선수.
득점. 거리가 좀 멀자 돌아나가고 있는 무궁화전자의 공격 루트. 한희석, 한희석 측면에서 마무리합니다. 자, 일단 오늘 현재까지는 득점 흐름이 순탄한 무궁화전자네요.
아, 또 찬스.
김상열 아래쪽에서 여지없는 득점력. 양동길이 끌고 올라옵니다. 곽준성 좋은 위치 마무리.
어, <laughs> 모든 선수가 안쪽으로 다 들어가요. 아, 서영동 선수.
동 볼이 튑니다. 잡아놓지 못하면서 양동길이 뿌려줍니다. 전방으로 윤석훈이 빠르게 이동. 윤석훈의 슈팅 득점. 어느새 역전까지 재빠르게 만들고 있는 코웨이 블루휠스입니다. 무궁화전자의 공격인데요. 한희석, 한희석이 밀어붙여봅니다. 두 점 성공. 반대편 한희석에게 한희석 밀려나면서 득점합니다.
오, good shot.
And one. 양동길 다시 중앙에 윤석훈. 윤석훈 거리를 가리지 않는 슛 감각이었습니다.
어우, 윤석훈 선수.
들어갑니다. 김정수가 오른쪽에 위치 그대로 올라갑니다.
아, 오, 김정수 선수.
오, 득점이에요. 김정수입니다. 타이밍을 잡았습니다만 어려웠습니다.
아, 또 놓쳤어요.
공격 리바운드 이후에 김상열, 김상열 정확한 두 점이었습니다.
네. 찬스. 아,
리턴 유교식이 올라가기엔 좀 앞에 높은 선수들이 있습니다. 한희석 뱅크 샷 득점합니다.
네.
슈팅 시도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지 않았고요.
또 농패스.
전방에 윤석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윤석훈의 득점 마무리였습니다. 전방으로 이동하는 양동길 내주고 마무리. 윤석훈이 역전 득점을 해냅니다.
네. 지금 전면 강압 수비를 하고 있어요.
아, 유교식 선수.
일 쿼터가 종료됐습니다. 근거리 점수차를 남긴 채 양팀이 벤치로 물러나는데요. 동석 선수입니다.
네, 볼을 소유하고 있을 때 눈을 하나 더 가지고 있는 선수.
예.
네.
유교식, 서영동, 왼쪽 쇼코너.
네, 찬스죠.
많은 선수들이 뭉쳐 있습니다. 서영동이 위치를 잡았는데요. 흘러나온 볼을 윤석훈이 따냅니다. 조현석을 잘 봤습니다. 바운드 패스, 오동석 마무리.
네. 방금 이제 오동석 선수가 득점을 했는데요.
자, 적극적인 수비로 이 공을 끊어냈던 황현환. 오동석. 오동석의 슈팅 정확하게 마무리됩니다. 유교식 마무리가 돼야 할 텐데요. 이경훈 던집니다.
네.
오! 튕긴 볼이 들어갑니다. 이경훈의 득점. 이경훈 선수의 오늘 경기 첫 득점이었습니다. 멀리 바라봅니다. 조현석에게 연결. 조현석. 자, 거리가 좀 있습니다. 미드레인지 슈팅 들어갑니다. 슈팅 그대로 올라갑니다.
어, 깔끔합니다.
정확한 두 점이었습니다. 석점. top에서의 슈팅 들어가지 않았고 황현환이 리바운드. 곽준성, 황현환, 황현환. 공격 마무리를 짓고 내려오는 코웨이블루휠스입니다. 곽준성이 이어받습니다. 곽준성의 포물선이 정확하게 림을 조준합니다.
어우.
들어갑니다.
네.
오동석 거침없이 페인트 존 진입. 자, 하지만 마무리가 되지 않았는데요. 조현석이 달려듭니다. 조현석 득점합니다. 전방 빠르게 오동석이 이동합니다. 잡아놓고 올려놓으면서 득점합니다. 이 쿼터에만 육 득점 오동석입니다. 삼십삼 대 이십 코웨이블루휠스입니다. 윤석훈이 내주면서 곽준성이 넘겨받고 오동석에게 조현석, 조현석의 슈팅 정확합니다.
곽준성의 패스 연결. 황현환 좋은 자세를 유지합니다. 황현환의 득점.
알고 있을 필요가 있죠.
예. 김정수. 김정수의 슈팅 빨려 들어갑니다.
네, 김정수 선수.
이동하는 오동석. 패스 연결. 강원이 연결고리 역할.
네.
황현환 마무리.
황현환 선수 지금 이 쿼터에서 육 득점을 했거든요.
예.
네.
김정수. 다시 한이석이에요. 패스 연결 골밑 유교식 득점합니다. 들어갑니다. 오동석이 왼쪽으로 조현석. 조현석의 슈팅 미드레인지 득점. 서영동 골밑 차분한 마무리. 이 쿼터를 이렇게 마무리했던 서영동 선수였습니다. 사십일 대 이십육 양팀의 전반전 이 쿼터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네.
어찌 보면 이 굉장히 뭐 스포츠에서 과학적인 좀 요소들이 따라오면서 결과물을 만들어내고 있는 코웨이입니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삼 쿼터가 시작됐고요. 코웨이의 공격이었는데
네. 아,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한이석 거쳐서 유교식에게,
네, 이경훈 선수 움직여줘야 되고요.
이경훈,
네, 또 찬스.
김상열의 압박 유교식에게, 유교식!
오, 연달아서.
시간에 쫓기는 와중에 정확도는 높아집니다. 이제 열 점 차. 강원 받아놓은 이후에 가볍게 마무리합니다.
네. 자, 저렇게 이제 그 코웨이블루휠스는 골 area까지 mismatch가 나왔을 때 그걸 최대한 활용하는 거예요.
예, 적절한 활용으로 득점을 해냈던 코웨이.
네.
Fadeaway 슈팅 한이석!
네, 들어갔어요.
야, 이 김상열, 김상열 정확합니다.
아우, 깔, 깔끔합니다.
자, 빼냈고요. 한이석 shot clock 충분합니다.
찬스.
계속되는 공격 리바운드 마무리 유교식이었습니다.
오우.
어, 유교식 선수가 지금 해결해주는 횟수가 더 늘어나고 있어요.
<laughs> 네, 네.
반대편의 곽준성,
네, 또 들어갑니다.
강원 fadeaway 슈팅, 강원의 득점이었습니다.
아우, 강원.
두 점 성공. 지금 득점 연결로 보여줍니다.
또 찬스.
이경훈 근거리 마무리였습니다.
네.
좋은 위치를 잡았습니다.
네. 임진수 선수하고 이 대 이 플레이, 볼 가지고 있지 않는 플레이가 나오니까 저 동작이 나오거든요.
예.
아홉 점 차 경기. 양동길 뚫고 들어갑니다.
아, 또 양동.
득점합니다. 연결. 김상열 빠르게 마무리 안 됩니다. 강원, 강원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득점.
네.
김상열. 김상열 정확합니다. 신중한 결정력이었습니다. 골밑 득점. And one 김상열. 곽준성이 왼쪽 숏코너에 위치를 잡았습니다. 뒤로 밀려나면서 윤석훈 백보드를 활용합니다. 득점. 유교식의 패스 한희석에게.
네.
한희석 클린 샷 두 점. 안 들어갔고요.
아우, 또 리바운드 뺏겼어요. 아.
빼냅니다. 양동길 다시 한번 한손 컨트롤. 그리고 자, 세 번째 기회를 본인이 만들었습니다. 세 번째는 놓치지 않았던 양동길. 아, 정말 높습니다.
어, 코웨이 선수들이 다섯 명이 골 area까지 다 들어갔어요.
예.
네.
우측 윙 지역의 김정수. 오, 그대로 가네요.
오!
김정수의 득점.
아, 생각지 않는 슈팅이었어요.
예. 거리에서 이루어졌는데요.
네, 수비를 해야 됩니다. 아, 또 네 명, 세 명이 들어갔어요.
곽준성.
어, <laughs>
곽준성이 곧바로 멀어지는 점수를 만들어냅니다. 육십이 대 사십칠.
아, 또 뺏겼어요.
높은 위치에서 볼을 끊어내고 있는 코웨이입니다. 곽준성. 아하. 하지만 양동길이 달려왔고요. 양동길이 해결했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삼 쿼터 경기. 삼 쿼터 경기까지 종료됩니다. 스코어는 육십사 대 사십칠. 코웨이 블루웰스가 계속해서 이 경기를 앞서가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춘천에서 또 경기 하지 않습니까?
예,
아무튼 매 경기 지역을 돌면서도 휠체어 농구를 발전을 위해서, 어, 총재님을 비롯해서 직원들이 수고가 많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코웨이가 잡아내면서 공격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골밑 임진수 역습으로 득점을 해냅니다.
네, 임진 선수.
직전 대구와의 경기에서도 임진수 선수의 득점이 많진 않았는데, 자, 조현석 일단 득점을 해냈고요. 그러니까 임진수 선수가 굉장히 중요한 순간에 분위기를 바꾸는 득점을 좀 하는 능...
네, 이 대 이 플레이, 오동수 선수.
오동석, 윤석훈,
네.
윤석훈의 득점이었습니다.
어, 윤석훈 선수하고 오동수 선수 저 사이드에서 이 대 이 플레이들을, 아, 가끔 잘.
김정수 올라갑니다.
오, 김정수 선수.
김정수입니다. 오늘 김정수 선수의 손끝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서영동, 이경훈 낚아챘고요.
찬스, 찬스.
이경훈 들어갑니다. 뱅크샷 두 포인트였습니다. 오동석, 조현석. 자, 결국 턴오버의 결과는 실점이었습니다. 조현석의 득점.
역시 이제 오동석 선수의 어시스트. 예.
튕겨나왔습니다. 리바운드를 해내는 황현환. 그리고 전방으로 빠르게 뿌리면서 곽준성, 오동석에게 오호! 끝까지 막아보려던 서영동이었는데요. 크게 넘어집니다.
네, 오동석 선수가, 네.
오동석, 오동석입니다.
또 슈팅 <laughs> 던졌어요.
석점 성공. 오늘도 한 개를 추가하는군요.
예. 답답하니까 본인이 해결했어요.
예.
<laughs>
이리저리 움직이며 던져봤는데요. 안 들어갔고요.
아, 조현 선수 패스.
오동석 언더슛 들어갑니다.
예.
인사이드 진입. 서영동, 이경훈, 이경훈입니다.
네.
이경훈 선수의 후반 득점 집중력이 높아지네요.
네, 결국 이제 그 아,
아, 패스미스 턴오버입니다. 황현환, 황현환 득점합니다.
아, 또 사이로 패스했어요. 아,
좋은 패스를 받았고요. 황현환 현재 팔 득점.
오동석 선수의 또 보이지 않는 그런 사이로 <laughs> 패스해 주는 거.
예.
아,
유교식 드라이브인 이후에 득점까지 해냅니다. 조현석, 조현석의 슈팅 림 안쪽으로 정확하게 전달됩니다. 직전 제주전에서는 좀 이 오동석 선수의 패스가 득점으로 연결되지 못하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네. 예, 한희석 선수.
오늘은 결정력을 보여줍니다. 한희석 득점. 견제를 받지 않았던 오동석. 조현석 들어올렸고요. 미드레인지 득점까지 이어집니다. 한희석의 슈팅 들어가지 않았고 이 리바운드 이후에 올려놓습니다.
아, 황정희 선수.
황정희 선수의 득점이었고요. 팔십삼 대 육십삼. 멀리 황현환에게 다시 조현석, 조현석 득점합니다.
어우, 또 찬스. 아,
남은 시간을 바라봅니다. 그리고 공격 의사를 밝히지 않으면서 이렇게 양팀의 경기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팔십오 대 육십삼이었습니다. 코웨이블루휠스가 이번 시즌 십이 연승을 달려가는 경기였습니다.